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서 전국 보도로 보셨겠지만 오늘 새벽 부산의 한 다가구 주택에서 불이 나 50대 딸이 숨지고 80대 어머니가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창문을 열어놓고 잠을 자다 화재 연기에 변을 당했습니다. 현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빌라 6층 베란다에서 한 주민이 손을 흔들며 구조를 요청합니다. 오늘 새벽 2시 반쯤 부산시 망미동의 한 빌라에서 불이 났습니다. 검은 연기가 건물 외벽을 타고 치솟았습니다. 불은 4층에서 시작됐지만 연기는 발코니를 타고 위층으로 번졌습니다. 5층과 6층 주민들이 화재 연기에 갇혔습니다. 구조된 주민은 온몸이 그을음투성입니다.
나가려고 문을 여니까는 뭐 얼음이 막 확 들어오는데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도로 문을 닫고 이제 앞에다가 이제 구조 요청 창문을 열고 했죠.
6층에선 창문을 열어놓고 잠을 자던 50대 딸이 숨지고 80대 노모는 의식이 없는 상태로 구조됐습니다. 두 모녀는 계단을 통해 대피하다가 연기에 질식해 변을 당했습니다.
여름에 창문을 열어놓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연기를 더 흡입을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창 밖으로 타고 올라가죠.
다른 주민 3명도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빌라에 사는 주민 대부분이 이동이 불편한 고령자들이어서 피해가 컸습니다. 불은 1,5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20분 만에 진압됐습니다. 경찰은 4층 주방 냉장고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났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합동감식을 벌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현지호입니다.
침체에 빠졌던 부산의 분양시장이 재개발 단지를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별로 양극화 현상이 지속되면서 하반기 분양시장은 여전히 불투명한 것으로 전망됩니다. 민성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6월부터 시작된 부산 진구 전포 1의 1구역과 연지 2구역, 가야 3구역 재개발은 일반 분양 2,856세대 완판에 성공했습니다. 지난달 30일 견본주택을 열고 분양 일정에 들어간 남천 2구역 역시 완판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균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1,570만 원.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이지만 개장 첫날부터 많은 인파가 몰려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우선 부산시 전통 부촌인 남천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가 책정되었으므로 일반 분양 세대인 613세대 모두가 완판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계속된 부동산 규제로 침체됐던 지역 분양시장이 재개발 단지를 중심으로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지난 4월 0.51대 1에 그쳤던 부산의 1순위 청약 경쟁률이 지난 7월에는 37.79대 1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브랜드와 입지 여건에 따른 쏠림 현상으로 전체적인 지역 분양 시장 전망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 약세가 이제 지속이 되겠지만 분양시장 같은 경우에는 양극화에 따라서 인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또 일반 시민들의 높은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부산은 내년까지 계획된 입주 물량이 많고 미분양 관리 지역도 4곳이나 돼 경기 회복 기대와 침체 지속 우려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
피로를 풀기 위해 발 마사지부터 다양한 안마업소를 찾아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의료법을 보면 영리 목적의 안마는 오직 시각장애인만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송광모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한 대형 호텔에서 20년 넘게 안마사 일을 해온 시각장애인 A씨. 1년 전 호텔 측과 계약이 해지되면서 현재는 앞날이 깜깜하기만 합니다. 20년 사이 비장애인들이 운영하는 마사지 업소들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제 우리 시각장애인 안마가 굉장히 이제 침체 상태고 여러 가지 그런 유사 업종들에 밀려가지고.
실제 발 마사지부터 각종 마사지 문구가 적힌 간판들은 어디에서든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비장애인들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의료법에는 시각장애인만 유일하게 안마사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비시각장애인이 영리를 목적으로 안마 행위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벌금에 처해집니다. 그러나 신고가 들어올 때만 단속이 이뤄지고 단속 기준 역시 모호하기만 합니다. 오히려 비시각장애인 안마사들이 직업의 자유를 보장하라며 반발하고 있는 데다 단속 과정에서 신체 접촉이나 마사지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도 안마가 아닌 피부 미용으로 보고 처벌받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적이 피부 미용을 위한 목적이냐, 피로회복이나 뭐 근육통 이런 거를 법적으로 명확하게 구분을.
헌법재판소는 지난 10년 동안 모두 4차례 시각장애인에게만 안마사 자격을 주는 의료법 조항이 합헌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직업이고 생존권 보장을 위해 필요하다는 이유였지만 실제 현장에서의 단속은 전국적으로 한 해 평균 40여 건에 불과합니다. MBC 뉴스 송광모입니다.
지난달 30일 송상현 광장에서 열린 자유한국당 부산 울산 경남 집회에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역 감정을 자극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정권 들어서 부울경 정말 차별을 하더군요. 알고 계신가요?
이에 대해 민주당 부산시당은 논평을 내고 자유한국당이 망국적 지역감정을 다시 불러오고 있다며 지역감정과 색깔론 선동으로 얼룩진 한국당 부산 집회를 강력 규탄한다고 말했습니다. 오거돈 부산시장도 SNS를 통해 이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으리라 믿었던 지역감정 덧씌우기 색깔론이 버젓이 되살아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바른미래와 평화당 대안정치연대도 나 원내대표의 발언을 지역감정 조장의 낡은 정치라며 일제히 비판했습니다. 지난달 29일 부산 MBC가 보도한 해운대구 우동 모 아파트의 경비원 집단 해고 논란과 관련해 해당 아파트가 이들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들과 새 관리 용역업체는 논의를 통해 새 업체가 기존 경비원과 미화원에 대한 고용을 승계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지난 7월 이 아파트의 입주자 대표회의는 새 용역업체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입주민 의견과 반대되는 결정을 해 해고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어젯밤 9시 40분쯤 강서구 송정동의 한 제강 공장에서 고온의 쇠찌꺼기를 운반하던 화물차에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차량이 모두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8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오르막길을 오르던 화물차의 시동이 갑자기 꺼지면서 화물칸에 보관돼 있던 쇠찌꺼기가 넘쳐 불이 붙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 도시철도 1호선에 신형 전동차가 투입되면서 운행을 중단했던 노후 전동차 넉 대가 매각됐습니다. 보존용 한 대를 제외한 전동차 넉 대는 공개 입찰 형식을 거쳐 감정평가 금액인 4억 9,600만 원보다 24% 높은 6억 1,500만 원에 낙찰됐습니다. 이 전동차는 30년 이상 운행한 것으로 국내 최초로 스테인레스 재질의 자동운전 기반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